네, 안녕하세요. 아, 지금 영화 청어 촬영으로 영덕에 와 있습니다. 저희 그 파트너로 우리 홍콩의 예, 세실리아 배우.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실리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 영화 청어 나올 때 재밌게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우리 벌써 일 년 만에 뵈요, 조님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네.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또.
감독님, 저기 인사 한번, 인사 한 번만 해주십시오.
아, 아, 네네. 아, 제가 유튜브 이름, 이름 어떻게 했죠?
네, 그냥 김홍표티비요.
아, 김홍표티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저희 청어도 대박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네, 저희 지금 이렇게 촬영 준비하고 있고요. 아, 제가 오전부터 술을 먹어갖고 <laughs> 얼굴이 좀 뻘건데, 아무튼 영화 재밌게 촬영해서 내년에 개봉할 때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실장님, 분장하는 진희 실장님.
안녕하세요.
일 년 만에 뵈요, 그죠?
맞아요. 일 년 만에.
아유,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여기 영덕이에요. 영덕. 영덕인데, 어, 정말 바닷바람도 되게 세고, 이 현장들, 현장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영화 재밌게 잘 나올 것 같아요. 영화 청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